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지옥의 짧은 영상이라는 게임이고요. 스토리는 지하철을 타고 귀가하는 도중에 당신의 휴대전화는 끊임없이 이상한 짧은 동영상을 전송한다. 휴대전화 배터리가 닳기 전에 그것을 식별해서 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하철이 역에 도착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되어 있네요. 네, 그럼 바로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숨을 크게 들이쉬며 오늘 마침내 막차 지하철을 탈 수 있었어요. 누나씨? 어? 철푸덕. 아, 아파요. 방금 전에 누가 날 밀친 것 같았다. 그런데 아무도 없다. 그러게요. 이은날 같은 게임인가? 아, 정상이면 위로, 비정상이면 왼쪽. 그리고 마우스를 휴대폰 화면에 놓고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하면은 영상이 일시 정지된다. 아, 주의 깊게 관찰할 수 있다. 그리고 휴대폰 배터리가 달, 닿는 것 같아. 음. 영상을 보고 판단해줘야 되고, 올바르게 판단하면 집까지의 거리는 줄어들고요. 그렇지 않으면 늘어날 것입니다. 아, 지하철에서 꿀잠 자요? 잠깐만, 일단 해보자. 음, 정상 같은데? 정상. 어? 왜? 도자기 감상. 정상 같은데? 왜, 왜, 왜? 어째서? <laughs> 왜? Why? 정상 아니야? 어, 어, 잠들면 안 돼, 잠들면 안 된다. 아, 왜 아닌데? 뭐가 다른데? 끝까지 봐야 되나? 어, 거울이 이상하다. 반대로 움직여.
사람 그림자가 있다? 이상하다? 이건 정상. 아! 뭐야? 뭐야 이거? 어, 고양이 귀엽다. 에! 얼굴이 이상해졌어. 끝까지 봐야 돼. 정상. 햄, 야! 누가 패티를 세 개, 세 개나 줘. <laughs> 구라치지 마. 어? 패티가 세 개가 들어간, 어? 정상. 이상한, <laughs> 얼굴이 이상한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오케이. 예, 이건 또 뭐야? 와, 이런 게 있어? 아, 뭐야, 정상이 아니었어. 어, 정상 아니야? 이거 아까 봤던 건데? 만두가 물, 하, 아, 몰라, 몰라. 아! 이게 뭐야? 왜 뱉어? 아, 왜 뱉어? 우리시 지하철 이 호선에서 가슴 아픈 비극이 발생했습니다. H 중학교 재학 중이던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이 불행히도 세상을 떠났으며 십사 세였습니다. 어? 내가 지금 겪는 건데?
창문에 피가 점점 다가오고 있긴 해. 이게 뭐가 이상하단 거지? 어! 어? 이거 이상한데? 엘리베이터가? 와우. 괜찮음. 이거 아까 나왔던, 아까 나왔던 건데? 아, 뭐야. 이빨 뭐야? 어? 이거 나 아니야? 야, 이거 뭐야? 팔에도 손자국이 났어. 왜 모르는데. 이게 정상이 아니지 않았어? 끝까지 봐야 된다. 끝까지 의심해. 배터리가 십팔 퍼센트밖에 없네. 정상. 귀여워. 귀여운 장면을 포착하고 싶어. 어, 귀여워, 씨. 으! 아, 뭐 먹, 뭘 먹는 거야? 이거 원래 이랬는데? 아, 근데 배터리가 없어. 어, 피눈물 흘린다. <laughs> 매생이라니.
정상. 아, 사 퍼센트? 찍어, 찍어! 아! 망했다. 내 휴대폰 배터리가 소진되었습니다. 눈을 감고 잠시 쉬세요. 지하철이 곧 도착할 겁니다. 너무 추워요. 응? 여기가 어디지? 나는 분명 지하, 지하철에 있었는데? 누나, 와서 나랑 같이 놀아요. 여기에는 산더미 같은 숙제가 없고, 아, 얘가 걘가 보다. 아까 사고 났던 애. 오늘 이른 아침 시내 지하철 삼 호선에서 여성의 시체가 발견되었습니다. 매우 평화로워 보이네요. 배드 엔딩. 이제 그러면 해피엔딩을 봐야겠죠? 오케이, 바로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집중. 정상. 정상. 어? 정상이 아니야? 이상한 게 있었나? 자세히 봐야겠는걸? 정상.
뭔가 이상하다? 아, 여기 그림자 없어졌죠? 아깐 사람 그림자 있었는데? 어? 도깨비불? <laughs> 이거 뭐야? 도깨비불이야? 비정상. 아씨, 또 나왔네, 이거. 이거 이빨이야? 그러게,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다는데. 이거 일몰이 아니고 일출이잖아, 이 바보야. 음, 이건 이상한 게 없지 않나? 오케이. 어, 무서워. 뭔가 이상해. 정상인 것 같은데 뭔가 무서워. 눈웃음이. 야, 귀엽네. 고양이는 인정. <clears throat> 달콤하고 짭짭, 짭짤한 빵. 이거 뭐지? 경단인가? 아, 참깨만두? 이거 이상한 거 아니지? 이상해, 이상해 보이는데? 어! 내 이럴 줄 알았어. 음. 아이, 또 그러네, 또. 아, 웃는 것만 보면 무서워. 아, 넘겼어, 넘겼어. 정상. 어, 정상 아니야? 이거 또 그런다. 엘리베이터 봐. 어, 다람쥐. 청설모인가? 다람쥐 아니야, 청설모 같은데? 아, 다람쥐야? 아니야, 다람쥐는 이렇게 안 생기지 않았어? 다람쥐 맞는 것 같아. 귀엽다. 정상. 빰빰빰.
아, 넘겨, 넘겨, 넘겨. 이상해. 일몰. 일몰. 정상으로 가고 싶긴 한데 마지막에 함정이 있을 수도 있어. 아, 오케이. 아, 제발 그만. 아까 피눈물 흘렸었거든? 잘 봐야 돼. 아, 아. 어? 방금 이상한 사람들 서 있지 않았어? 일출을 보면 따뜻함이 느껴진다. 낚시하려고 어디서. 정상이에요. 어? 이씨, 아니네? 묻지 말아봐. 집중이 안 돼. 아유, 이상하다. 뭔가 부자연스럽지? 뭐야. 이십 퍼센트 남은 거야? 음, 정상. 도자기? 음, 정상인데? 아, 왜, 왜, 왜? 오케이, 나이스. 햄버거 나이스. 아, 왜요? 아, 마지막에 뭐 있었나봐. 어, 구 퍼센트밖에 없는데? 아우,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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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다람쥐 아까 걔 아니야. 얘 정상이지 않았어?
아! 어? 일몰? 정상! 어? 와우. 지하철이 곧 역에 도착합니다. 와, 엄청 아슬아슬, 아슬아슬했다, 그치? 응? 집에 왔어. 마침내 집에. 너무 피곤해요. 회사에서 얼마나. 저 맞은편에 사는 누나는 해고당했어요. 다행히 저는 나이가 없어요. 지금 엄마 아빠는 무엇을 하고 있나요? 그는 잠들었어야 했다? 너무 졸려. 나도 자러 가야겠어. 지옥의 짧은 영상이라는 게임이었고요. 어, 어, 아주 재밌게 잘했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엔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